가자. 좋아. 야! 야! 이 괴물 녀석!
각오해라.
그렇죠.
두근두근 Crisis. 변신!
야!
오!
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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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그래, 그럼 된 거야. 잠깐! 넌 라이드 플레이어의 주의를 끌어. 뽀삐삐 뽀빠뽀는 내가 처리한...
나 먼저 간다.
야!
하!
으아!
나야, 이러지 마! 누가 버그스터 말을 들을 줄 알고?
으아!
하!
으아!
저리 비켜!
아!
저 녀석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우리 게임병을 고칠 수 없단 말이야!
겸사겸사 니들 게임병도 고쳐줄 테니까 꺼져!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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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
하!
뽀삐!
여기까지야. 더는 봐줄 수 없어.
네? 하지만
엠, 우리 이번엔 제대로 싸워보자. 녹아웃 파이터! 변신. 도레미파비!
술식 레벨 쓰리. 변신.
맥시멈 마이티 X!
맥스텝 변신!
간다!
파라드는 너한테 맡기겠다.
브레이브, 안 돼!
차!
비켜!
뽀삐!
어딜 보는 거야? 자, 제대로 덤벼!
차!
하!
제?
왜 당하고만 있는 거야?
한시원! 지금이야!
나한테 맡겨.
아, 뽀삐!
뽀삐삐뽀빠뽀. 모두를 위한 길이다.
하!
어딜 가려고? 넌 나랑 싸워야 돼!
저리 좀 비켜!
야!
그만해! 이제 그만하라고! 뽀삐는 적이 아니야!
영호야.
저리 비켜, 이그제이드! 가면라이더 크로니클을 공략하기 위해서라도 그 녀석은 우리가...
그 녀석은 우리가 쓰러뜨릴 거야. 빨리 비켜!
절대 못 비켜!
너 자꾸 여러 번 말하게 할래? 이건 다 환자를 위해서라고.
시끄러워!
환자를 위해서.
안 그러면 어떻게 고칠 건데?
그건
됐어. 이제 그만해.
뭐?
어차피 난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 태어난 버그스터라고.
하지만 사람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그동안 우리를 도와줬잖아.
우리 버그스터는 인간한테 미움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야.
하지만 넌 아니야.
왜냐면 버그스터 인류의 적이니까. <laughs>
그래? 너도 우리 적이다. 알았어. 그렇다면 나하고 싸워.
어?
인간을 공략하고 싶은 거 아니야? 이 세상을 지배하고 싶은 거 아니냐고. 그럼 공격해봐! 어? 어서 쏘라고!
싫어. 난 싸우고 싶지 않단 말이야. 아무도 슬프게 하고 싶지 않아. 아무한테도 상처 주고 싶지 않아. 난 그저 다 같이 도레미파피트가 하고 싶을 뿐이라고.
그럼 하면 되지. 다 같이 도레미파피트.
어, 나왔다.
명호야, 고마워!
다행이다.
근데 모르겠단 말이야. 이 게임 어떻게 클리어한 거야?
뽀삐삐 뽀빠뽀를 웃게 했기 때문이겠지.
인턴 치곤 나쁘지 않았어. 방금 전엔 미안했다.
응, 나의 말도 여러 가지로 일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정말 미안.
한 번만 더 배신하면 국물도 없을 줄 알아.
그땐 내가 책임지고 날려주겠어.
아, 명호야, 나 너무 무서워.
뭐?
어, 잠깐만 나이야. 진정해, 진정.
비켜!
어,
야, 너 뽀삐 거기 안 서?
나이야, 뽀삐 좀 그만 괴롭혀.
야, 너! 자, 잡았다!
아이, 둘 다 어디가?
야!
이제 그만 좀. 아야, 싸우는 거 질리지도 않냐?
에이, 너 거기 있어! 야, 너! 야, 저, 잡았다!
그러기로 마음 먹은 거야? 뽀삐.
뽀삐는 우리 동료니까 건들지 마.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, 엠? 뽀삐하고는 게임하자고 그러면서 나하고는 왜 제대로 싸워주지도 않는 거냐고!
뽀삐는 너하고 다르니까. 넌 아무렇지도 않게 갯마를, 사람의 목숨을 빼앗았어.
그러는 우리도 동료잖아, 안 그래? 쟤는 누구한테 동료라는 거냐?
그러게, 무슨 헛소리야?
네가 피하려고 해도 우린 싸울 수밖에 없어. 엠, 왜냐면 넌 나니까.
도망쳐 인턴! 빨리!
네? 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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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명호야, 명호야, 괜찮아? 아!
너 이게 무슨 짓이야!
야, 인턴.
명호야.
<laughs> 원한다면 한번 해주지. 가장 짜릿하고 스릴 넘치는 게임을 말이야.